안녕하세요. 딱딱한 주식 부드럽게 DDAKJUBU TV 두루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금요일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 금요일날 장 마감 후에 발표된 중요한 공시가 있어서 해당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모든 컨텐츠는 두루미에게 있습니다. 오늘 방송 내용은 잠정 실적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하고요. 잠정 실적 분석하는 요령, 이만 사장님 어서오세요. 잠정 실적 분석하는 요령 잠깐 설명을 드리고 세 가지 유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현대미포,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뭐 하나씩 다 통틀어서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인드 컨트롤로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뭐 특별한 일이 있어가지고 충청북도 청주에 경부고속도로 타고 오전에 가서 오후에 올라오는데 비가 오도 비, 비도 오고 그러니까 고속도로가 정말 막 너무너무 막혀가지고 서울에 도착을 했더니 아홉 시가 넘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오늘 방송은 도저히 못하겠다 싶었는데 그래도 오늘 너무 중요한 공시가 있기 때문에 아, 오늘을 그래도 건너뛰면 안 되겠다 싶어서 늦게라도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가족물님 어서오세요. 항상 그 아홉 시 언저리에 방송을 하는데 오늘은 사정이 있어서 늦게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잠정 실적의 중요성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어도 우리가 과학적으로 미래를 예측하는 경우가 있어요. 곰들이 몸 안에 체지방을 집중적으로 축적하는 시기가 오면은 곰들이 겨울이 오는 거를 미리 감지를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새들이 계절 예측을 기가 막히게 잘하고, 개가 갑자기 막 짖거나 개구리가 이동하거나 곤충이 이동하거나 그런 걸 통해서 지진이나 자연재해가 일어나는 건가, 뭐 화산 폭발이나 지진 이런 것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먹구름이나 기상 변화가 올 때 뭐 비가 오겠구나. 그 다음에 해상의 바람의 강도, 파도, 온도 변화로 태풍의 경로를 예측을 하죠. 이건 신이 아니어도 과학적으로 예측하는 거잖아요. 주가도 주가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게 실적인데, 실적, 재무 분석의 약점은 늦게 발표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잠정 실적이 되게 중요한 이유가 사업보고서나 결산이 나오기 전 최소한 한 달, 많게는 세 달 먼저 예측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매우 중요한 선행 데이터다. 주식의 주가의 이, 삼 개월을 선행해서 예측할 수 있는 중요한 데이터다. 그 다음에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잠정 실적이 발표되고 나서 주가가 갑자기 급등하거나 급하락하거나 이런 거를 장기간 동안 수천 개의 데이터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정확합니다. 정말 정확해요. 잠정 실적 분석할 때 중요한 포인트만 오늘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기업이 한창 잘 나갈 때, 잘 나갈 때 우리는 뭘 고민합니까? 계속 잘 나간다고 생각을 하나요? 제가 이제 진폭에 대해서 예전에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산업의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설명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잘 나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지는 쇠퇴기가 옵니다. 그래서 너무 잘 나갈 때는 항상 어, 이거 피크 아웃 아니야? 지금이 정점인가? 이거에 대해서 걱정을 가장 많이 해요. 그래서 피크 아웃을 걱정하는 시기에는 가장 가까운 계급, 여기서 말하는 계급은 소, 소위 뭐 소령, 대령 이런 계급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기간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마다 발표되는 실적이다. 그러면은 이번 달하고 한 달 전을 비교를 하는 거고, 분기마다 잘라서 발표를 한다. 그러면 이번 분기하고 직전 분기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근데 요 비교는 계절이 다르죠. 지금 삼 분기하고 이 분기랑 비교를 한다 그러면 삼 분기는 쌀쌀해질 때고 이 분기 때는 추울 때니까 seasonal한 데이터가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피크 아웃을 걱정이 될 때는 이렇게 봐야 됩니다. 두 번째, 트렌드를 계속 유지를 하느냐. 기업이 이제 성장기에 있는데, 인공지능처럼 성장기에 있는데 이게 계속 꾸준하게 더 성장을 하느냐, 조정을 거쳤다가 또 성장을 하느냐, 이런 걸 볼 때는 동일 조건의 다른 기간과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동일 조건이라고 하면은 여름하고 비교를 하려면 작년 여름하고 비교를 해야죠.
그러면 삼 분기를 비교를 하려면 작년 삼 분기랑 비교를 해야죠. 그리고 재작년 삼 분기랑 비교를 하고, 그렇게 해서 트렌드를 보는 겁니다. 혹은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이 데이터가 적은 회사는 동일한 비슷한 일을 하는 타 회사의 동일한 조건의 기관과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알 수가 있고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성장에 대한 concern이에요. 이게 피크 아웃하고는 약간 다른 말이에요. 피크 아웃이라는 거는 이제 산업이 오래된 산업은 이렇게 라이프 사이클이 있는데, 예전에는 없던 새로운 사업 있잖아요. 전기차라든가 배터리라든가 이런 거. 이런 거는 라이프 사이클의 진폭이 얼마나 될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과거에 있던 사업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사십 년 된, 오십 년 된 사업은 이 진폭의 크기를 알 수 있지만, 지금 처음 생기는 사업은 이게 이만한 진폭을 가지고 있는지 이만한 진폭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거는 계속 성장을 할 거냐라는 concern이 있는데, 주로 뭐 반도체, 인공지능 이렇게 첨단 산업 쪽에 이게 적용이 되겠죠. 요거는 그, 그 회사가 발표한 그 대부분의 회사들이 올해 사업계획 이런 거 다 발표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삼 분기까지 실적이 나왔으면 삼 분기까지 실적을 그 회사의 올해, 올해 사업 목표에서 빼면은 사 분기 사업 계획을 우리가 안 물어봐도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사 분기 사업 계획을 백 퍼센트 달성했다라고 전제를 해서 그 값을 한번 입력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달성 수준이 어떻게 변화할까? 제가 원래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한미반도체를 분석을 하려고 했어요. 한미반도체가 어제 그 아침 일찍 잠정 실적을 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했잖아요. 중요한 기업이 잠정 실적 발표하는 날은 그 암호문 같은 잠정 실적을 제가 매번 계속 그 분석을 해드리겠다. 어제 한미반도체 잠정 실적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어제 그 한미반도체를 분석을 하려다가 우리 단골 손님이 마중물님이 물어보신 질문이 있으니까 다 제껴두고 그 마중물님이 질문하셨던 거를 가지고 방송을 했고, 이 한미반도체가 요 세 번째라고 보시면 돼요. 한미반도체가 어제 잠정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그 너무 각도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이거를 나머지 사 분기 실적을 백 퍼센트 달성한다고 해서 값을 넣었을 때 사 분기 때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그래서 아마 아, 요거는 반짝하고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방심하면 안 되겠구나. 요 세 번째도 중요합니다. 요 그러니까 growth concern은 지금 너무 가파르게 성장하면은 사 분기 때는 그거보다 더 가파르게 성장한다?
아, 그게 과연 가능할까? 거기에 대해서 의문을 갖기 시작을 하는 거죠. 현대미포, 현대삼호 그 오늘 장 마감 후에 오후 늦게 발표된 따끈따끈한 그 정보입니다. 어, 현대미포는 미쳤어요. 그 지금 상승 트렌드, 조선업계에 이 잘 나가는 조선업계, 잘 나가는 조선업계 이 분위기 트렌드가 계속 추세가 이어지고 있느냐, 이걸 보려면은 제가 같은 계절, 같은 달하고 비교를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작년, 작년 동기랑 비교를 해보면 육십팔 퍼센트가 성장했습니다. 무슨 스타트업도 아니고. 현대삼호, 한국 그 조선해양 이쪽도 보면은 상선, 산업 설비, 그 엘엔지 선이나 이런 거 좀 돈 되는 거, 그 중국 업체들이 잘 못하는 거, 이런 쪽에 우리나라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고, 현대중공업입니다. 현대중공업이 아직, 아직 올해가 시월, 십일월, 십이월 아직 사분의 일이나 남았어요. 근데 올해 일 년치 매출의 구십일 퍼센트가 이미 끝났다. 상선은 사람을 싣거나 화물을 싣거나 이런 거를 이제 상선이라고 그러고요. 중요한 거죠. 그 상선 달성률은 거의 백 퍼센트 다 됐다고 보면 되고, 특수선은 이제 말 그대로 특수한, 특수한 임무를 가지고 있는 배, 뭐 그 전쟁할 때 쓰는 배라든가, 뭐 쇄빙선이라든가, 뭐 그 바다에서 불났을 때 불 끄는 배라든가 요런 거. 요거는 야, 이거 뭐야? 이만 칠천구백 퍼센트 성장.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착시입니다. 이만 칠천구백 퍼센트 성장? 예? 그러면 주가가 한 뭐 오천 퍼센트 오르나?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숫자가 너무 적었다가 이렇게 정상화될 때 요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것처럼, 요거는 이제 일종의 착시니까 이거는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은 조선, 조선업계를 대표하는 삼 사의 합계를 보면 연간, 연간 달성률을 다 누적해서 봤더니 삼 사 합계가 이미 끝났다. 올해 사업계획이 이미 끝났어요. 그 상선 합계는 백사십칠 퍼센트 달성. 어, 대단한 거죠. 정말 우리나라 조선업계는 반도체도 일 등이지만 조선 쪽도 정말 인정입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잘 나간다, 잘 나간다 그랬는데 역시나. 그러면 이거에 대한 총 성적표가 언제 나와요? 내년 초에 나오죠. 내년 초에. 연말 되면 슬슬 리포트가 나올 거고, 내년 삼월 되면은 총 정리한 결산이 나올 겁니다. 그때가 피크가 되겠죠.
오늘은 그 주말이니까 방송을 아주 길지 않게 짧고 굵게 오늘은 중요한 것만 딱 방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 기술의 혁신으로 통해서 리더와 쫓아다니는 사람이 구분이 된다. 여기서 이제 리더는 한국의 조선업계가 될 거고 팔로우는 다른 나라의 조선회사들이 되겠죠. 그럼 우리나라가 왜 리딩을 하고 있을까? 아, 수, 뭐 전체적인 양을 봤을 땐 중국이 더 많겠죠. 중국은 막 그 인해 전술이니까. 하지만 우리나라의 강점은 뭐냐면 우리나라 조선업계의 강점, 이 강점, S는 강점입니다. Value added. 그러니까 중국하고 똑같은 배를 팔아도 더 마진이 좋은 거를 팔고 있어요. 특히 이제 아주 높은 기술이 필요한 배, 엘엔지선 같은 거, 그런 거는 만드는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배를 팔아도, 똑같은 크기의 똑같은 배를 팔아도 얼마나 많이 남기고 팔 수 있느냐. 전체적인 양은 중국이 더 많겠지만 우리는 고부가가치 선박을 제조를 한다. 그 다음에 기술과 퀄리티가 굉장히 뛰어나다. 뭐 소위 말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중국이 배도 뭐 잘 만들고 한국보다 싸서 중국에다가 맡겼더니 뭐 바다에 나가서 두 동강 났다. 뭐 이런, 이런 우스갯소리도 할 만큼 한국 배에 비해서 굉장히 한국 배가 굉장히 기술력이 좋다. 그다음에 얼마 전에 주-, 그 미국에서 대형 조선 사고가 있었죠. 대형 사고가 있었어요. 그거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현대중공업이 만든 배였거든요. 그래서 그 뉴스를 보고 와, 큰일 났다. 이거 내일 조선업계, 우리나라 조선업계 주가가 전부 다 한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씩 폭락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문제가 터져가지고 대형 사고가 터졌으니까 그 뭐 피해액이 조단위라고 그러는데 알고 봤더니 배는 현대중공업인데 <laughs> 거기에 한국, 한국 업체한테 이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한국 업체한테 유지보수나 엔진 보수를 받아야 되는데 중국이 싸니까 중국에 가서 수리하고 중국에 가서 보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고가 터진 거죠. 그 차이가 터지는 거예요. 똑같은 배를 만드는 것도 그렇고 유지보수하는 것도 그렇고 한국이 훨씬 뛰어나다. 그 다음에 맨파워, 한국 사람들의 경험과 축적된 노하우, 사람들의 지식, 뭐 이런 게 훨씬 뛰어나다. 근데 약점이 있어요. 약점이 강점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 사람들이 뛰어나다 보니까 인건비가 높아. <laughs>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보다는 인건비가 높은 거죠. 인건비가 높으니까 배를 제작하는 코스트가 많이 드니까 배 가격을 비싸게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government. 혹시라도 이 방송을 뭐 누구 정부 기관에서 일하는, 일하시는 분이나 공무원이 혹시 이 방송을 보신다면은 우리나라 조선업계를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니, 지금도 잘 도와주고 계세요. 우리나라 정부가 조선, 조선업계의 진흥을 위해서 많이 힘써주는 거는 알겠는데 제 생각에는 더 도와주셔야 됩니다. 왜냐? 중국은 정부에서 아주 대놓고 도와주고 있어요. 전폭적으로 도와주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조선업계들이 한국을 자꾸 쫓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아예 그냥 밟아버리려면 한국 정부도 조선업계에게 굉장히 이제 뭐 특혜라면 특혜, 세계 일 위를 고수하기 위한 어떤 특별한 혜택을 주고 많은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절대로 다른 나라의 일 위 자리를 뺏기지 않고 지속적으로 현재 이 높은 실적, 달성률, 수주율, 뭐 이 수주 잔량 보세요. 어마어마합니다. 이거를 지속적으로 내년까지, 내후년까지, 앞으로 십 년 내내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오늘 장 마감하고서 금요일날 뭐 이런 거를 왜 금요일날 장 마감하고서 발표를 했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 금요일날 <laughs> 장 마감하고 발표가 돼서 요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 이제 알고 체크를 하셔야겠다라고 하셔야 될 것 같다라고 싶어서 오늘 내용을 정리를 했고요. 다음 주도 중요한 기업의 잠정 실적은 제가 다 정리를 해서 방송에 할 거예요. 제가 방송에서 만약에 언급을 안 했다? 그러면은 그 회사 실적이 별로 안 좋거나 별로 관심을 안 가져도 되는, 스킵해도 되는 것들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 늦게 뭐 지방에 출장을 좀 다녀오느냐고 방송을 늦게 해서 죄송하고요. 남은 시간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마중물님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